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K 콘텐츠의 글로벌 확산 비결에 대한 분석입니다. 최근 발표된 자료에 따르면 K 콘텐츠는 한국 경제의 핵심 동력으로 자리매김하며 백삼십삼억 달러 이상의 수출액과 팔조 원대의 경제 파급 효과를 창출하고 있습니다. 드라마, 음악, 영화, 게임, 웹툰 등 다양한 분야에서 한국의 문화적 영향력이 전 세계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특히 넷플릭스와 같은 글로벌 오티티 플랫폼들의 K 콘텐츠 투자가 눈에 띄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넷플릭스는 이천십육 년부터 한국 콘텐츠 시장에 투자를 시작하여 이천이십 년까지 누적 투자액이 칠천칠백억 원에 이르며 한 해에만 한국 콘텐츠 제작에 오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오천오백억 원을 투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K 콘텐츠의 글로벌 경쟁력을 확인시켜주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한국콘텐츠진흥원은 이천이십오 년 콘텐츠 산업의 키워드를 K 없는 K 콘텐츠 시대, 즉 Next K 시대로 전망했습니다. 에이아이 플랫폼, 아이피 팬덤, 글로벌 이에스지와 같은 요소들이 K 콘텐츠의 미래를 이끌어갈 핵심 동력으로 분석됩니다. 과거 한류가 특정 작품이나 스타 중심이었다면 현재는 콘텐츠의 다양성, 비대면 소비 증가, 가성비 일상화 등의 특징을 보입니다. 케이팝의 중독적인 후렴구와 스타일, 드라마의 탄탄한 스토리와 배우들의 매력이 글로벌 팬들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한국 고유의 문화가 인기의 주요 요인이었으나 지금은 콘텐츠 자체의 품질에 대한 만족도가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지역별 한류 수요도 변화하고 있습니다. 북미에서는 K-팝과 K-뷰티, 일본에서는 웹툰과 드라마, 동남아시아에서는 비티에스의 영향력과 K-푸드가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태국은 K 콘텐츠에 대한 선호도가 가장 높은 국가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K 콘텐츠는 제작비 상승, 저작권 문제, 플랫폼 종속, 글로벌 경쟁 심화 등 해결해야 할 과제도 안고 있습니다. 특히 국내 방송사와 오티티 플랫폼의 경쟁력 약화는 글로벌 오티티의 시장 지배력을 더욱 강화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토종 오티티 플랫폼의 경쟁력 강화가 시급하며 티빙과 웨이브의 합병이 중요한 과제로 남아있습니다. 새로운 시도로는 에이아이 기술을 접목한 K-팝 콘텐츠와 가상현실, 증강현실을 이용한 몰입형 콘텐츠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또한 K 콘텐츠의 흥행은 한국 문화를 직접 경험하려는 외국인 관광객 증가로 이어져 K-컬처 체험 상품에 대한 수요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K 콘텐츠가 지속 가능한 성장과 글로벌 경쟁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정부와 업계의 꾸준한 노력과 전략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